안녕하십니까, 신영 선생님입니다. 자, 선생님 첫 강의입니다. 국어는 이렇게 공부하는 거야. 2021학년도 버전입니다. 2021학년도 버전이라고 되어 있지만 선생님이 새로 제작한 신규 강의입니다. 이 강의 올 시즌 첫 강의인데 제목을 국어는 이렇게 공부하는 거야. 줄여서 국이공 이렇게 부르면 되겠는데, 보통 첫 강의로 선생님들이 거의 다 개념 강의를 시작하십니다. 전영역 필수 기본 개념 강의. 선생님도 예전엔 그렇게 했었어요. 그런데 이거는 컨셉을 딱 보니까 국어는 이렇게 공부하는 거야. 아, 국어 공부 방향을 알려주는 강의인가 봐. 이런 생각이 들죠. 왜 선생님은 첫 강의를 기본 필수 개념 강의부터 시작하지 않았는가에 대한 얘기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봅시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다른 과목들 공부할 때 뭐부터 시작하는지 한번 봐봐요. 예를 들면 내가 영어 공부를 시작할 거야. 막 영어를 처음 공부하는 학생이야. 그럼 영어는 뭐부터 해야 될까요? 알파벳부터. <laughs> 그렇죠. 영어는 기본적으로 단어부터 시작을 합니다. 다른 나라 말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뭐 고등학생이 알파벳부터 배우진 않겠지만 기본적으로는 단어부터 시작을 하잖아. 왜냐면 우리나라 말이 아니니까. 이거 단어, 숙어 이런 것들을 좀 알아야, 그래야 이제 해석이 될 거 아니에요. 아, 그러면 영어는 단어부터 시작해서 독해 방법, 뭐 구문 독해, 직독직해 이런 독해 방법, 그다음 듣기 평가도 있으니까 듣기 연습도 좀 하고, 이런 어떤 학습 방향이 딱 체계가 잡혀 있죠. 그래서 모든 학생들이 이제 영어 공부를 시작한다라고 보면은 어휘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차근차근 단계를 밟아 나가게 돼. 그죠? 그 다음에 수학 공부를 이제 잘하고 싶어. 수학은 뭐부터 하나요? 숫자부터 배우나요? <laughs> 수학은 일단 뭐부터 해야 돼요, 우리가? 기본 개념 공식이죠, 그러니까. 수학은 공식이라고 하는 게 있잖아. 선생님도 옛날에 무슨 피타고라스의 정리 이런 것들을 배웠던 게 기억이 나는데, 수학 같은 경우에는 공부 시작하면 기본 공식이나 개념 요것부터 출발을 하게 되죠. 근데 국어를 잘 생각을 해보면 특히 수능 국어 공부를 뭐부터 시작할까? 요거 생각을 잘 해보면, 국어는 우리나라 말이기 때문에 단어부터 외워야 되는 과목도 아니고 분명히 또 수학처럼 단원별로 일목요연하게 공식이 적용되는 과목도 아니잖아. 그러니까 많은 친구들이 수능 국어를 공부할 때 선생님 시작을 뭐부터 해야 됩니까? 이런 걸 되게 많이 물어봐. 그러니까 애들이 그냥 아무것도 모르니까 아, 기출이 중요하대. 기출부터. 또는 EBS 연계되는데 EBS부터. 그러니까 아무것도 모르면서 그런 것만 하고 있는 거야.
이게 문제라고 여러분들은. 국어는 뭐부터 해야 되느냐? 직유법, 은유법부터 배우면 국어 점수가 자연스럽게 오르느냐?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봐요. 국어는 그런 과목은 아니지. 그죠? 그래서 선생님이 만들게 된 강의가 이 강의인 거야. 여러분들을 뭔가 국어 영역 제대로 학습 방향을 잡고 공부하게 하는 게 우선이겠다 해서 만든 강의가 이 강의입니다. 이에 대한 답변은 뒤에서 알려줄게요. 국어는 뭐부터 해야 되는가? 자, 일단 여러분들 수능 국어 이런 방식으로 공부하면 망합니다. 수능 국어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오해하고 있는 세 가지, 이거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할게요. 일단 첫 번째, 선생님 국어는 개념이 중요하대요. 개념 학습 많이 하면 점수 오르지 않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모의고사 본 적이 있을 텐데 모의고사 봤을 때를 잘 생각해봐. 예를 들면 1번부터 10번, 1번부터 10번이 뭐뭐죠? 화법 작문이죠. 화법 작문 문제 푼다고 한번 딱 머릿속으로 시뮬레이션 돌려봐. 이거 지금 뭔가 개념을 몰라갖고 문제를 못 푸니 너니? 너희? 그렇지가 않죠. 화법 문제 풀 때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 이런 거 없지. 작문도 그런 게 아니잖아. 문법은 개념을 알아야 풀 수 있는 영역이 맞습니다. 문법은 개념이 좀 중요해요. 근데 이제 비문학 같은 거 독서 영역 들어가서 예를 들면 나는 비문학 경제 지문을 잘 모르겠다. 그럼 보기 그 지문을 딱 봤을 때 지문에 나오는 경제학적 개념을 알아야 그걸 풀 수 있는 건가? 이게 그런 과목 아니거든? 그럼 과학 지문이 나왔다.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 뭐 이런 게 나왔어. 그럼 상대성 이론을 알고 있어야 우리가 이 문제를 풀 수가 있니? 그런 과목이 아니거든 이거. 하다못해 문학도 여러분들이 역설법, 반어법을 몰라서 문제를 못 푸는 게 아니거든. 국어 영역은 정체성 자체가 그쪽에 있는 과목이 아니야 얘가. 그죠? 그래서 개념만 드립다 파고든다고 해서 점수가 오르는 과목은 아닙니다. 문법 빼고. 그죠? 결과적으로 중요한 거는 시험장에 갔을 때 누가 제한된 시간 안에 정확하게 지문에서 답의 근거를 끌어내서 문제를 풀어내는가. 요 싸움이거든. 선생님이 이거를 실전력이라고 불러요. 시험장에서 누가 강한 실전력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어떤 애는 1등급, 어떤 애는 4등급 이렇게 갈라지게 되는 거야. 단순히 개념 어느 정도 알고 있느냐의 차이가 아니야. 생각해봐라. 1등급은 직유법을 아는데 5등급은 직유법을 모를까요? 그런 싸움이 아니란 말이지 이 과목이. 근데 애들이 이제 국어 공부 시작할 때 일단 모든 과목은 개념이야 하면서 막 직유법, 은유법 다 알면서 자꾸 돌리는 거야 그걸 반복적으로. 그렇다고 해서 점수가 오르는 건 아니다. 개념이라는 것도 실전적 개념이 의미하는 건 뭐냐면은 직유법이 뭔지 알고 있다가 아니야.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야. 반어법이 뭔지 알죠? 반어법. 자기가 말하고자 하는 말을 반대로 표현하는 방법이지. 그랬을 때 나 반어법이 뭔지 알아. 그렇다고 점수가 오르는 게 아니야. 예를 들면 어떤 작품을 읽을 때 예를 들면 이런 애들이 있어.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우리다.
이렇게 그냥 지나가 그냥. 분명히 반어법이라는 개념을 배웠으면서 어? 이 부분이 내가 배운 반어법 개념이 적용되는 부분이구나. 이걸 아는 게 살아있는 개념, 실전 개념인 건데 여러분들은 개념 따로 지문 따로 놀아버린단 말이야. 그렇게 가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 식의 개념 학습은 이제는 지양해야 할 때가 됐어요. 실전적인 살아있는 개념, 그런 것들이 중요한 거고. 그 다음 두 번째, 선생님, 지문 공부 많이 하면 점수 오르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내신 국어와 수능 국어의 결정적인 차이점이에요. 여러분들 잘 생각해보면 여러분들 이런 수업 들으면 안 돼. 다시 말하면 이번 시간에 시 10개나 배웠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수능에 나올 확률은 1%도 되지 않아. 많은 작품을 공부해서 그 중에 제발 한 개만 튀어나와라. 이런 식으로 공부하는 과목이 아니야, 수능 국어는. 잘 생각을 해봐. 내신 국어 같은 경우에는 평가 요소가 성실성입니다. 성실성을 평가해. 누가 학교 생활을 성실하게 열심히 했는가. 그래서 시험 범위를 중간고사, 기말고사 딱 시험 범위 정해놓고 이거 분명히 수업 시간에 배운 지문이야. 열심히 시험 공부했으면 풀 수 있을 거야. 이게 내신이야. 이게 성실성을 평가하는 거지. 근데 수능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수능 국어 같은 경우엔 평가 요소가 이렇게 되는 거지. 이거 태어나서 처음 보는 지문일 수도 있어. 네가 스스로 지문의 내용을 파악해서 문제가 원하는 바를 지문에서 도출해내봐. 이걸 우리가 사고력이라고 하고 문제 해결력이라고 하는 거예요. 평가 요소가 한쪽은 성실성, 한쪽은 사고력. 이게 다르단 말이야 지금. 근데 여러분들은 고등학교 특히 1, 2학년 학생들은 내신 공부하는 방식 그대로 수능 공부를 하는 애들이 너무 많더라 이것이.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되냐면은 내신 국어 학교 시험은 1등급이 나오는데 전국 모의고사가 보면 맨날 3등급이 나오고 이 학생들이 굉장히 많아. 이런 학생들이. 수학은 오히려 그런 괴리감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내신 맨날 1 맞는 애들이 모의고사 봐도 1, 2는 꼭 나와. 그런데 국어는 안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지. 주변을 봐도 그런 친구들 많을 거예요. 이런 이유란 말이에요, 결국은. 그죠? 그래서 많은 지문을 알아야 되겠다 이 방향이 아니야. 그럼 뭐야? 어떤 지문이 나와도 내가 스스로 지문의 내용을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춰야 되겠다. 방향을 이렇게 잡으셔야 돼. 이 강의의 목표가 바로 이쪽에 있는 거야. 살아있는 개념, 지문은 여러분들 스스로 분석할 수 있게 만드는 힘, 요거예요. 알겠죠? 자, 다음 세 번째. 선생님, 문제 많이 풀면 점수 오르는 거 아닙니까? 이게 또 그렇지가 않죠. 선생님이 수학 선생님이나 탐구 선생님들한테 물어보면 막판에는 문제를 많이 푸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대. 국어 선생님들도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 선생님 생각은 좀 달라요. 국어는 본질적으로는 EBS 연계가 된다고 해도 본질적으로는 시험 범위가 딱 정해져 있는 그런 과목이 아니죠. 수능 국어 시험 범위 평가원에서는 한글로 제시합니다. 범교과적 소재를 활용한 전범위 이렇게 나와.
말이 되게 멋있지. 범교과적. 모든 교과를 아우른다. 전범위, 시험범위 없다. 이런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양치기로 통하는 과목이 아니란 말이야. 대신 뭐가 돼 있냐면은 수능이 25년 이상 치러져 오면서 문제 유형이 거의 고정돼 있어요. 자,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내년에 현대시는 이게 나오고 현대소설은 이게 나오고 고전소설은 이게 나온다. 이건 아무도 모르는 거야. 내년 수능 출제 들어가시는 분들만 알겠죠. 그런데 어떤 지문이 나와도 그 밑에 딸려있는 문제 유형은 거의 고정이 돼 있습니다. 예를 들면 시가 내년에 뭐가 나올지 몰라. 근데 밑에 딸려있는 문제는 첫 번째 문제, 가와 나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종합적 감상 능력을 묻는 문제지. 두 번째 문제, 기역에서 미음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은 시 언어 시구의 의미를 파악하는 문제야. 세 번째 문제, 보기박스 딱 주어놓고 3점 딱 박아놓고 외적 준거를 활용하는 문제라고 그래. 다시 말하면 문제 유형은 변하지 않아. 어쩌다 신유형 하나씩 등장하는 거지 문제 유형은 거의 고정돼 있어. 그럼 봐요. 지문은 뭐가 나올지 몰라. 근데 문제 유형이 고정이 돼 있어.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 문제 유형을 효율적으로 풀어낼 수 있는가? 이런 고민을 니네가 해본 적이 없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예를 들면 이런 얘기야. 영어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영어 애들이 되게 싫어하는 거는 뭐 국제고 외고 학생들이 영어는 잘하겠지. 보통 애들이 수능에서 싫어하는 그 영어 문제가 뭐야? 이렇게 빵꾸 뚫어놓은 거 밑줄. 간접추론 문제라고 그러지? 간접쓰기 문제. 그런 문제 싫어하잖아. 그래서 영어 선생님들 거 보시면은 강의들을 보시면 이 빈칸 추론 문제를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풀어낼 수 있는가에 대한 강의가 굉장히 많아. 그런데 국어 영역 같은 경우에는 일치 문제를 어떻게 하면 빠르고 효율적으로 풀 수 있는가에 대한 강의 본 적 거의 없을 거예요. 비문학 경제 지문이 출제됐을 때 그래프 문제 나오면 3점이고 거의 다 틀려 애들이. 그럼 비문학 경제 지문의 그래프 문제라는 유형은 어떻게 접근하면 빠르게 효율적으로 문제를 풀 수 있는가, 이런 생각을 해본 학생들이 거의 없어. 여러분들은 그냥 이거야. 시험지 딱 보면 우와, 한글이네. 한글로 써 있으니까 그냥 읽고 그냥 푸는 거지 뭐. 국어는 그냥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거 틀린 말 아니에요. 정말 어렸을 때부터 책도 많이 읽고 독해력이 쌓여온 친구들은 그냥 읽고 그냥 푸는데 1등급이 나옵니다. 그런데 대다수의 친구들은 그렇지가 않죠. 그렇다면 뭔가 방향성을 잡고 배워야 된다는 얘기지. 그랬을 때 그냥 지문만 드립다 파고드는 게 아니란 말이야. 문제 유형에 맞는 풀이 전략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하셔야 됩니다. 이 강의의 목적이 바로 여기에 있어요. 알겠죠? 자, 그러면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영어는 단어부터 하면 되고 수학은 공식부터 하면 될 텐데 국어는 도대체 뭐부터 공부를 해야 되느냐?
선생님이 생각하는 정답은 이거예요. 대립다 개념부터 가는 게 아니라 학습 체계를 바로 잡는 것부터가 시작이다. 국어를 딱 떠올렸을 때, 아, 난 국어 공부는 이렇게 해야지. 문법은 이렇게 해야지. 시는 이렇게 해야지. 비문학은 이렇게 해야지. 이런 식으로 방향을 제대로 공부의 틀을 잡는 것부터가 여러분들이 할 일이에요. 그래서 이 강의의 목표가 학습 체계 잡는 게 제일 우선이고 이 강의의 목표가 이겁니다. 국어 전 영역, 각 영역별로 음운문학, 산문문학, 비문학, 화법, 작문, 문법 이렇게 각 영역별로 학습 체계 잡는 것부터 시작을 합니다. 이 강의를 듣고 나면 최소한 여러분들은 내가 화법 공부할 거야. 뭐부터 어떻게 손을 대야 할지를 알게 돼. 문법 할 거야. 뭐부터 해야겠구나. 그리고 중간 과정은 어떻게 되고 이렇게 마무리해야 되겠구나. 요건 알게 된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요거. 그리고 기출분석 한 번으로 끝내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우리가 보통 애들이 많이 묻는 질문 중에 하나야. 선생님, 기출문제집은 몇 번을 봐야 됩니까? 그래서 보통 애들이 막 3회독, 5회독, 막 재수생, 삼수생들은 나는 기출분석을 10번이나 했다 막 이러고 자랑합니다. 근데 물어보면 너 몇 등급이야? 그러면 4요 막 이래요. 이건 뭐가 문제가 있잖아. 여러분들 기출분석이라고 하는 게 몇 번 회독을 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야. 한 번을 보더라도 누가 제대로 봤는가. 이게 중요한 거야. 모든 공부가 마찬가지겠지만 누가 반복적으로 많이 봤는가의 싸움은 아니란 말이지 이거. 그래서 깔끔하게 기출분석을 한 번으로 딱 끝낼 수 있는 그런 방향을 같이 잡아볼 거예요. 알겠죠? 자, 강의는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교재는 일단 두 권입니다. 검정색 교재가 있고 그 다음에 하얀색 교재가 있는데 이게 세트 구성입니다. 이 검정색 교재가 수업 시간에 함께 나갈 본 교재입니다. 이거 순서 그대로 해설이 되어 있는 이 하얀색 교재가 이게 이제 여러분들 스스로 공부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자기주도학습 교재야. 이 교재 안에 보면 현장 강의 애들하고 얘기했는데 퀄리티가 대박입니다. 이게 뭐냐면 선생님 제자 중에서 전 과목 전국 수석이 나왔습니다. 그런 학생들이 공부하던 방식 그대로 손글씨를 그대로 입혀놓은 거예요. 컴퓨터로. 이렇게 쫙 해놨어요. 선생님이 수업하는 방식 그대로를 구현해 놓은 책이야. 이 책 나온 날 선생님 울었어요. 야, 끝났다 이건. 옛날에 홍성대 할아버지께서 수학의 정석이라는 책을 내셨죠. 그리고 많은 돈을 벌어서 전주의 상산고등학교라는 학교를 세우셨어요. 이 책이면 나도 그렇게 될 수 있겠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막 눈물 나더라고.
이 교재 선생님이 너무 자랑스러워서 따로 저기를 찍어놨어요. 교재 소개하는 그 유튜브 영상을 따로 찍어놨어. 유튜브에 올려줄 테니까 나중에 한번 보세요. 세부적으로 들여다보면서 쫙 이렇게 카메라 막 몇 대로 해갖고 찍어놨습니다. 일단 강의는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각 영역 들어가는 첫 시간, 시문학 첫 시간, 뭐 소설문학 첫 시간, 비문학 첫 시간, 첫 시간에는 영역별 지문 독해 비법에 대해서 먼저 배울 겁니다. 이런 식이에요. 이런 지문이 있다라고 하면 이런 지문을 우리가 어떻게 읽어야 하는가, 지문 독해 비법을 배울 거예요. 그리고 이제 선생님이 제시하는 선생님 전매 특허죠. 마인드맵 지문 분석 정리법에 따라서 지문 분석 정리를 하는 방법을 배우게 돼요. 이게 이제 채워지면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걸 선생님이 와다닥 써주면 여러분들 막 받아쓰고, 그게 아닙니다. 잘 들어. 받아쓰기는 공부가 아닙니다. 받아쓰기는 글씨 연습인 거지. 선생님 수업의 목적은 지문은 이런 방식으로 읽는 거고 지문 분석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 스스로 이렇게 만드는 거. 요걸 목적으로 합니다. 일단은. 각 영역별 첫 시간엔 이걸 배우게 돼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예를 들면 고전시가 첫 시간이다. 그러면은 고전문학을 원문을 어떻게 읽어내야 하는가? 우리가 단순히 한문 많이 알고 고전문학 어휘 다 외운다고 되는 것인가? 그런 것들이 아니잖아. 그래서 고전문학 원문을 읽는 방법, 이런 것들도 이제 첫 시간에 쫙 제시해서 함께 한번 배워볼 거예요. 이런 식으로. 고전문학은 어떻게 읽어야 되느냐? 이런 식으로 읽는 거다. 뭐 이런 것들을 함께 연습을 하게 됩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비문학이라고 치면은 비문학 첫 시간에는 지문을 어떻게 우리가 독해를 해낼 것인가, 그리고 지문 분석 정리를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이고, 여러분들은 이렇게 해야 한다. 이런 방식으로 각 영역별 첫 시간엔 이런 것들을 배우게 됩니다. 알겠죠? 이걸 배우고 나면 이제 뭘 하게 되느냐? 철저하게 지문을 근거로 한 객관적 문제풀이. 국어 못하는 애들의 특징은 이거죠. 이게 왜 답이야? 그러면 선생님 제가 생각해보니까 왠지 이거 같아요. 이런 애들은 때려 죽여도 1등급을 받을 수가 없다. 그럼 너는 그건 것 같아. 그럼 얘는 딴 건 것 같아. 쟤는 또 다른 것 같아. 답이 여러 개 될 수 있는 건 아닌 거잖아, 이게. 기준은 딱 하나입니다. 국어 영역에서 답을 결정짓는 기준, 절대적 기준은 하나, 철저하게 지문 근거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문을 근거로 하는 객관적인 문제풀이 방식을 배울 거예요. 여러분들은 교재가 이렇게 될 거야. 이 책을 배우고 나면 나중에 여러분들 스스로 뭐 모의고사를 보든 EBS 교재를 보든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모든 국어 교재는 이렇게 습관화가 될 겁니다. 철저하게 지문을 근거로 해서 답의 근거를 잡아내는 거죠. 이런 연습을 우리가 수업 시간에 많이 하게 될 거예요.
뭐 이런 방식으로. 그냥 이렇게 지문을 쭉 읽어보니까 이거 같다가 아니라 정확하게 이 부분을 보니까 이게 답이겠구나. 이걸 습관화시키는 연습을 많이 할 겁니다. 알겠죠? 자, 그럼 세 번째, 문제 유형별 풀이 전략. 아까 선생님이 강조했던 문제 유형별로. 예를 들면 이런 문제 유형은 이런 방식으로 푸는 것이다. 선택지도 그냥 홀라당 이게 답이 아니라 각 선택지에는 답을 결정짓는 키워드라는 게 있다. 선택지를 끊어읽기 하면서 그 정합성을 따져가는 과정, 이런 세세한 하나하나를 함께 배우게 될 거예요. 알겠죠? 이런 보기박스 문제가 있으면 이런 경우에는 작품 작가 시대를 설명하면 보기박스를 먼저 보고 지문으로 가야 되고 왜 그런 것이며 어떻게 풀어야 되는가, 이런 것들을 배우게 됩니다. 문법도 마찬가지예요. 알겠죠? 이런 방향으로 크게 봤을 때 첫 번째, 지문을 제대로 읽어내는 방법. 두 번째, 지문을 근거로 해서 답을 찾아내는 과정. 세 번째, 문제 유형별로 어떻게 풀어야 하는 것인가에 대한 고민. 이런 것들을 우리가 배우게 되는 겁니다. 작년에 선생님 새로 만든 강의라면서요. 새로 만든 강의인데 작년에는 이와 유사한 강의가 색다른 기출분석이라는 강의가 있었어요. 줄여서 애들이 새끼 새끼 이렇게 불렀던 강의가 있는데 그 강의가 이제 이 강의의 옛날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많이 달라졌습니다. 작년 버전을 들은 친구들이 뭐 수능 국어를 진짜 수능 국어처럼 공부하는 게 이런 강의인 것 같다. 교재 참 좋다. 지금 OT고 이제 현장에 앉아있는 학생들도 나를 처음 본 상태이기 때문에 애들이 약간 서먹해하긴 하는데 선생님 강의의 특징은 뭔지 알죠? 계속 같이 웃으면서 공부합니다. 안 그러면 국어 강의 지루해서 못 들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같이 웃으면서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강의를 할 거고, 어떤 친구가 자기만 알고 싶은 맛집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안 됩니다. 주변에 알려야 됩니다. 다 같이 알아야 돼요. 알겠죠? 뭐 이런 수강평이 있었어요. 자, 수강 대상은 이런 친구들. 일단 첫 번째, 국어 공부 시작하는데 어디 손을 대야 될지 모르겠다. 또는 거의 모든 선생님들이 개념부터 하는데 근데 보니까 아, 나 지규법, 역설법 이런 거 다 아는데 굳이 내가 또 듣고 앉아 있어야 되나? 이런 친구들. 어디부터 손을 대야 할까? 막막한 친구들. 그 다음 국어 영역별로 체계적 학습법이 잡혀있지 않은 친구들. 화법 공부해야지, 문제 풀자! 이런 애들, 쉽게 말하면 뭐부터 시작해야 될지도 모르는 친구들. 그런 친구들한테 도움이 될 겁니다. 그 다음 기출분석 아직 하지 않았고 어떻게 해야 할지도 모르는 친구들. 쉽게 말하면 마달만 붙들고 공부하고 있는 친구들. 그럼 기출문제집 풀어야 된다고 그러니까 막 풀고 문제 풀고 채점하고 해설지 보고 막 이러고 있는 애들. 그런 애들. 그리고 문제 풀 때 시간 부족한 학생들. 이 강의의 특징 중에 하나, 최소한 10분 이상은 시간이 단축될 거야. 이 강의 끝나고 나면. 물론 선생님 강의 중에서 되게 유명한 타임어택이라는 강의가 있어요. 시간 단축 비법 강의 있는데 그 강의의 일부가 요 국이공에 녹아 있습니다. 알겠죠? 시간 단축과도 관련이 있는 그런 강의입니다.
그리고 지금 영상 이거 보고 있는 너, 네가 보면 돼요. 너를 위한 강의니까. 알겠죠? 여기 앉아있는 니네들을 위한 강의입니다. 자, 이 강의를 수강하는 친구들은 이런 혜택이 있어요. 일단 첫 번째, 지문분석 특공대라고 해서 학습 관리 프로그램이죠. 요거에 참여할 수 있는 자격, 현강 학생들, 인강 학생들 모두 아이디에 부여를 해줄 거예요. 이게 뭐냐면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일주일에 한 번씩 지문, 그리고 지문 분석을 스스로 하는 거, 그리고 이거에 대한 손글씨 자료, 모범 답안을 다 제시를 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강의 외에 별도의 어떤 학습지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요거에 참여할 수 있는 자격을 부여할 겁니다. 그럼 강의 듣고 이것도 잘 따라오다 보면 지문을 읽는 힘이 생긴다는 얘기지. 알겠죠? 선생님, 이런 지문 분석 특공대가 있고 나중에는 EBS 시즌에는 EBS 뭐 특공대가 있고 나중에 시간 단축이 필요할 때는 시간 단축 특공대 여러 개가 있는데 첫 시즌에 나오는 게 요거예요. 지문 분석을 제대로 하는 연습을 좀 해보자. 요거에 참여할 수 있는 자격 드립니다. 그 다음에 기출분석 부교재가 있습니다. 선생님, 교재가 두 권인데요. 요거 말고 다른 교재가 하나 더 있어요. 그 교재를 구매할 수 있는 권한을 드려요. <laughs> 선생님, 무슨 소리입니까? 책 팔아먹는 권한입니까? 아니에요. <laughs> 이걸 왜 써놨냐면 약 560페이지인가 600페이지에 육박하는 선생님 기출 분석 교재가 있습니다. 이 교재를 따로 구매할 수 있는 권한을 준다는 게 뭔 소리냐. 작년에 11월이 수능이잖아. 한 5월쯤에 품절이 나버렸어. 그 이후로 교재를 더 찍지 않았습니다. 왜냐면은 이 책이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하얀색 책처럼 돼 있거든. 모든 기출문제들을 다 지문분석 정리까지 완성을 한 상태로 구현해낸 책이 이 책인데 굉장히 빠른 속도로 품절이 나요. 지금 이미 오늘 개강날인데 이미 선생님이 인쇄한 양의 20% 이상이 나갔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요 강의를 듣는 친구들만 요 교재를 구매할 수 있을 겁니다. 알겠죠? 요거. 이 책을 살 수 있는 영광을 드린다고요. 알겠죠? 자, 다음 세 번째. 선생님 카페 정회원 자격을 부여합니다. 선생님 회원수 늘리려는 거 아닙니까? 아니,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 카페에 뭐가 들어있냐면은 여러분들 내신 공부할 수 있는 자료 또는 본인의 취약 영역을 극복할 수 있는 문제들, 자료가 싹 다 카페에 올라가 있어요. 여기 시간 단축을 위한 비급 자료, EBS 분석 정리 자료 이런 것들 있지? 이게 일로 다 올라간다고요. 이 강의를 듣는 친구들, 이 강의 단강 하나만 듣는다 하더라도 여기에 회원가입하고 등업 신청하면 다 정회원으로 올려드릴 거예요. 그때부터 이 자료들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올해 선생님 강의 목표는 이거예요.
내 강의를 듣는 내 새끼들은 전원 1등급을 만들겠다. 이걸 목표로 합니다. 실제로 선생님 현장 강의 어떤 지역 같은 경우에는 한 클래스 안에서 수많은 애들이 앉아있는 한 클래스 안에서 1등급이 60%가 나왔어요. 근데 온라인으로 그걸 구현해내는 게 쉬운 건 아닌데 올해는 현장만큼이나 온라인도 선생님이 제대로 신경을 쓸 겁니다. 왜냐? 이투스하고 재계약을 했습니다. <laughs> 선생님이 작년 친구들은 선생님이 이투스 계약 마지막 한 걸 알아가지고 아이 커리가 끝나는 거야 끝나는 거야 막 이러면서 고민하고 이런 친구들도 많았는데 재계약했습니다. 그래서 풀커리 무리 없이 쭉 진행이 되고, 그리고 내 강의를 듣는 내 새끼들은 전부 다 1등급 만들겠다라는 각오로 수업 진행할 겁니다. 알겠나요? 그리고 선생님이 요즘에 유튜브 전용 직원을 따로 뽑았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도 많이 찍고 브이로그도 찍고 맨날 카메라 들고 다니고 혼자 막 노닥거리고 다니고 혼자 막 카메라 보면서 맨날 얘기하는 게 일이야 요즘. 이러고 다니니까 결론이 뭐냐? 구독과 좋아요를 반드시. <laughs> 웃어? 나는 지금 생사가 걸려있는데 <laughs> 구독과 좋아요를 반드시 눌러주시라. 거기에 재밌는 영상들 많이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유튜브 라이브도 하고 여러분들하고 소통하기 위해서 많이 요즘에 신경 쓰고 있으니까 그런 것들도 좀 해달라. 선생님의 목표가 뭔 줄 알아? 유튜버 중에 보람튜브라고 있어. 그 한 5살인가 애인데 우와 어마어마해요 애가. 선생님 목표는 걔를 따라잡고 은퇴하는 겁니다. <laughs> 그렇죠? 구독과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세요. OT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우리 본강에서 봅시다.